맛있어?
윙.
응, 방귀.
윙.
응, 우이 했어?
윙.
응. 지훈이 뽀뽀빵 큰 거 먹을 거야? 뽀뽀빵 먹을 거야? 뽀뽀빵 콜?
콜.
콜?
콜.
응.
콜.
콜?
콜. 아.
응.
뽀뽀.
뽀뽀. <laughs> 콜?
콜. 아빠.
빵.
콜?
콜? 안 돼, 안 돼. 지훈아, 이거 누가 찢었어?
아미.
책 누가 이렇게 쭉쭉 찢었어?
아미.
할머니가 찢었어?
응.
지훈이가 찢은 거 아니고?
아미.
할머니가 이렇게 쭉쭉 찢었다고?
아니야. 아빠.
지훈아, 버스에 기사님 있어? 기사님 어디 있어?
응.
이 사람은 승객이잖아, 손님이잖아. 운전하는 기사님 어디 갔어?
응.
운전하는 기사님이 어디 갔어? 여기 계시네. 응? 요렇게 했어야 되는데 지훈이가 다 찢어버렸잖아. 어이구, 그것도 찢어버리게?
어?
어딨니? 매미야.
미미마.
어딨니? 진짜 매미 어떻게 울어?
마마마.
<laughs> 매미는 어디에 있어요? 나무. 나무에 어떻게 있지? 딱 붙어 있지. 맞아.
마미.
응, 매미야, 어딨니? 아이, 예뻐.
여자.
응, 뾰족뾰족.
엄마야.
엄마가 뾰족뾰족. 나한테 암냠. 어구구구. 한 번 더 나눠줘. 토끼한테도 줘야지. 토끼한테도.
응.
많이 먹어.
응.
응, 엄냠냠.
아빠.
응?
아빠.
아빠 보고 싶어?
응. 아빠.
어?
아빠.
과자 먹고 싶어? 아빠 이거 하는 거 보고 과자 엄마가 가지고 올게.
아빠.
우와. 진 아빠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봐.
오, 유연한데, 우와!
하! 지훈아 찢어진다! 발 찢어진다!
우와, 유연하다! 쭉쭉쭉! <laughs>
발 찢어진다 지금.
우와!
발레 할 거야?
<laughs> 엄마? 오, 엄마 잘하지?
아빠 와봐. 물음표.
<laughs> 난 요 애가 귀여운 것 같아. 요 애도 귀엽고. 어머!
진짜야?
어? 진짜?
아니?
우와! 맞잖아! 지훈이 빵 배달 갑니다. 나중에 지훈이 앞으로 가면 지훈이가 빵 하나 들고 가. 응? <laughs> 하나 들었네? 맛있어? 에이, 이번에는 못했네. 나중에 다시 돌아오면은 해. <laughs> 큰 거 잡았네. 자, 지훈이. 곰곰이랑 라떼랑 누가 더 좋아요? 지훈이가 좋아하는 인형한테 가보세요. 으아! <laughs> 라떼. 라떼가 우와 좋아. 우, 라떼. 아이.
마미,
곰곰이도 안아줘. 곰곰이 사랑해 해줘. 기다리고 있어. 곰곰이가 지훈이 기다린다. <laughs> 아구, 사랑해. 어구구구, 토닥토닥 해줘. 아, 라떼도. 아, <laughs> 엄마도.
엄마, 엄마,
다 같이 사랑해. 지훈이. <laughs> 지훈이 느낌 이상해? 어? 아, 지훈아 머리가 왜 그래? 지훈이 머리 엄청 웃기다.
까까,
깎아?
왜? 아따. 왜?
엄마.
뭐가 이상했어, 느낌이? 됐다. 지훈이 머리 돌아왔어. 이제 지훈이 머리 돌아왔네. 응, 괜찮아. 비켜주세요. 우와!
아미.
할미, 다음에 오면 같이 하자.
이모.
이모? 이모도 오면 같이 하자.
이모.
이모?
이모.
이모, 이모는 지금 없지. 앞으로. 그럼 뒤로 어떻게 가? <laughs> 뒤로. 앞으로. 거긴 깜깜해요.
하미. 하미.
할머니가 거기 그랬어?
구구구구. 아미. 아미. 엄마.
엄마, 그래, 엄마.
아미.
응?
아미.
너 누구야?
엄마.
엄마. <laughs> 할머니랑 놀다 보니까 할머니가 일 붙었어? 우와! 따봉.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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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아이아이.
엄마.
지훈이 해봐.
엄마, 엄마.
응, 지훈이 하고 엄마도 할게. 앞구르기.
엄마. 엄마. 쿠키.
앞구르기. 졸려? 지금 졸려요? 이제 집에 다 와갔는데 집에 가자.
집.
응, 집. 응. 나와. <laughs> 왜 거기 있는 거야?
갑자기? 왜 갑자기 예쁜 짓 하는 거야?
삐삐야. 삐삐야.
삐삐야, 아까 엄마랑 같이 삐삐야 보고 왔잖아.
삐삐야. 또.
또 볼 거야? 응, 지훈이 그럼 밥 맛있게 먹고. 응, 밥을 맛있게 먹어야지.
아자도, 아자도.
응, 얌얌. 지훈아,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 물 튀잖아. 사람들 지나갈 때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요.
<laughs> 철퍼덕! 달걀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주세요. 초 말고 주세요.
주세요는 아직 못해.
줘.
<laughs>